예, 이번 게임은 그 Marine Sharpshooter라는 어, sniping 게임입니다. 보시면은 좀 뭐 아이폰은 모션 센스를 이용해서 주로 게임을 플레이하게 되는데요. 예, 미션 설명은 뭐 대부분 그냥 그런 그림하고 텍스트 위주로 시작되고요. 게임을 시작하면 이제 사용할 수 있는 무기를 보고 시작하게 됩니다. 대부분 목적은 뭐 특정 목적을 제거하는 것도 있는데 대부분은 뭐 모든 적 제거가 가장 기본적인 임무죠. 시작하면 이제 빨간 점으로 적들이 어디 있는지 이렇게 표시가 되는데요. 옆에 이제 시간이 흘러가고 있고 자신의 체력이 표시됩니다. 그래서 빨간 점을 클릭하면은 거기에 적들이 이렇게 돌아다니는데요. 적들이 돌아다니는 걸 이렇게 아이폰을 움직여서 조준을 한 다음에 방아쇠를 당겨주면 사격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카메라를 보면서 플레이하려니까 지금 좀 많이 어려운, 적들이 쏘고 있는 방향은 이렇게 밑에 스코프 밑에 빨간 이제 예, 빨간 표시로 어느 방향에서 사격하고 있다는 걸 표시가 되고요. 예, 이런 식으로 헤드샷 하게 되면은 이제 점수를 얻게 되고, 이 점수로 이제 점수, 이 왼쪽 이 세 개의 마크 표시는 어, 세 명이, 적의 세 명이 처치해서 세 명이 남았다는 뜻이죠. 예. 이게 좀 조작이 섬세한 편이라서요. 아이폰 포가 나오면 예, 좀 더 잘 조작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요. 이게 아, 게임 오버네요. 아, 이게 제가 실력이 없어서 이런 게 아니라 이게 지금 좀 촬영하다 보니까 이게, 예, 실수가 좀 있었는데요. 게임 자체는 뭐 그렇게 막 어려운 편은 아니고요. 예, 이게 이제 아케이드 모드 기본적으로 뭐 같은 형태죠. 단지 이제 뭐 자기가 미션을 고를 수 있다는 거고요. 퀵 플레이도 역시 예, 같은 형태입니다. 근데 이제 퀵 플레이는 이제 랜덤 형식으로 스테이지가 조작, 스테이지가 나오는 거죠. 예, 이런 식으로.
공공적 인지조사를 개입한 패턴을 이렇게 보면은
예, 뭐 나름 어, 이런 sniping 유형 게임 중에 가장 재밌는, 재밌고 가장 단순하고 가격도 가격 대비 가장 훌륭한 게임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가 이고 이게 영이에요.